그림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예, 그림 보여주시고요. 방송실 그림 보여줄 수 있나요? 예. 오늘 이제 설교 내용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가 뭔지, 오늘 성찬식은 이것을 행할 때마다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뭘 기념하는 날인지, 이 성찬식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을 기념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걸 기념하고, 또 하나님과 우리를 이렇게 화목하게 하신 그것을 기념하는 날이고요. 또 오늘 마지막에 뭘 이야기했냐면 기념하라, 그 다음에 하나는 전하라 그랬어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사실을 전해라, 이렇게 오늘 말씀해 주셨는데 이 부분을 목사님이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요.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지난주에 죽음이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죽음이 뭐냐? 죄가 들어오면서 온 게 죽음인데, 첫째, 뭐가 먼저 죽냐면 인격이 먼저 죽는다. 하나님이 만든 원래 형상이 파괴돼 버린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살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놨는데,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경쟁하고, 그래서 자기밖에 모르는 욕심을 갖고 살기 때문에 세상이 너무 험악해져 가고 있다. 요즘 날마다 우리가 뉴스를 접하면 이게 정말 이게 말세가 아닌가 할 정도로 주님 오실 날이 가깝다는 걸 느낄 정도로 사람들이 참 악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이게 죄가 들어오면 먼저 뭐가 오냐면 인격이 죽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세상이 이렇게 험악하게 자기밖에 모르는 세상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죽음이 온다 그랬어요. 육체의 죽음이. 육체의 죽음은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게 죽음인데 이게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가 들어오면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고 결국은 질병과 육체의 죽음이 온다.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심판 후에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게 이제 영원한 죽음, 영혼의 죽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난주에 죽음이 뭐냐? 죽음은 죄로 인해서 분리가 된 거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우리가 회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에게 빚을 지면 갚아야 되는데 내가 갚을 능력이 없으면 옆에 있는 친구가 대신 갚아도 갚는 거거든요. 내 죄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 죄값을 대신 지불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대속 그래요. 대신 속해줬다. 대신 값을 지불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 구원을 받았다는 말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 파괴된 인격이 다시 예수님 안에서 회복이 되는 걸 의미하고, 우리 육체의 죽음이 영원히 죽지 않는 부활로 이어지게 돼 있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거죠. 자, 오늘 주님은 이 떡을 잡히시기 전날 밤에, 십자가에 죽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제 밥이 아니라 빵을 먹기 때문에 이 빵을 나눠주시면서, 우리 말에는 떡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빵이죠. 이 빵을 나눠주시면서 뭐라고 그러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빵을 축복하시고 축사하신 다음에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리고 잔을 나눠주시면서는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 이건 이제 상징이라는 게 기념을 하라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오고는 세대 모든 사람들이 성찬식을 참석할 때마다 이걸 기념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죠. 뭘 기억하냐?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 몸과 살과 피를 다 줬다. 근데 그것이 바로 너희를 살리는 생명의 떡이다. 지금 그걸 이야기해요. 마태복음 26장 26절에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뭐 식인종처럼 몸을 찢어준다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걸 지금 말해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내 몸을 대신 십자가에 죽인다, 죽는다 그 말인데, 그걸 요한복음 6장에서는 이렇게 해석을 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자기를 생명의 떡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면서 6장 48절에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선포를 하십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근데 이 생명의 떡을 지금 어떤 상황에서 지금 요한복음 6장에서 이 말씀을 하시냐면, 지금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킨 다음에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예수님이 축사를 하시고 띄워주니까 5,000명이 먹고 남았단 말이에요. 지금 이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장정만 5,000명이었으니까요. 아이들, 뭐 여자들까지 하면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걸 먹은 거예요, 지금. 눈앞에서 떡 5개 가지고 띄워주는데 끝없이 뛰어나온단 말이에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그 현장에 여러분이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건 놀랄 일이죠. 다 놀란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을 갖죠? 이야, 이분을 우리 왕으로 모시면 우리는 평생 경제적인 문제는 해결하겠구나. 먹는 문제는 끝나겠구나. 왜요? 그때는 하루 한 끼 먹는 것도 힘든 시대거든요. 2000년 전이라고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 문제, 경제적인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하겠다는 생각, 기대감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자 이렇게 나오죠. 제자들이 거기에 막 업이 되는 거예요. 야, 우리 선생님이 왕이 돼? 야, 이건 뭐 평생 고기나 잡던 난데 예수님이 왕이 되면 나는 우린 장관 되는 거 아니야? 제자들이 또 막 업이 돼갖고 부안해동을 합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자는 이 여론에 같이 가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조용히 이제 먼저 보내시면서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야, 너희들 지금 이 떡 먹는 거 갖고 지금 난리지. 그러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면 출애굽 시대, 광야 시대의 만나 사건을 연결시켜요. 그래서 6장 48절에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러면서 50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그래요. 나는 지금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그러면서 58절에 만나로 연결을 시켜요, 주님이. 그래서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니 그래요. 이 조상들이 먹었던 떡은 만나를 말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예수님 시대에 광야에서 예수님 말씀을 듣다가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이 기적을 일으킨 거거든요. 난리가 난 거죠. 근데 예수님이 지금 이 사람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야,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300만 정도가 광야로 딱 들어가는 순간 3일 만에 물이 떨어져 버리고 또 한 달 만에 양식이 다 떨어진 거예요. 이제는 살 길이 없죠. 이젠 죽었구나 그러는데 하나님이 생수가 흐르게 하고 강처럼 흐르게 하고 만나라는 걸 주시는 거예요. 매일 아침 거둬서 먹을 수 있는 만나를 40년을 주셨단 말이에요. 지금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너희 조상들도 하나님이 떡을 줬다. 내가 지금 오병이어를 갖고 너에게 떡을 준 것처럼 이 들판에서 하루 종일 말씀 듣다가 굶주리고 있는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내가 너희들한테 기적을 베풀었는데 이건 이미 구약에도 하나님이 만나를 통해서 너희 조상들 다 먹였다. 근데 그들도 죽었다. 너희도 지금 내가 기적을 베푼 이 떡을 먹었지만 내일 아침 되면 또 배고파. 또 죽어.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떡이 아니야. 내가 지금 기적을 베푼 이 떡이나 너희 조상들이 먹었던 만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은 지금 뭘 보여주냐? 내가 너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좀 이해가 되시죠? 너희들이 지금 이거 가지고 환호성을 지르는데 이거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너희들에게 주려고 하는 진정한 건 뭐냐? 영원한 생명이야. 지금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 이 성만찬에 참여하면서 지금 날마다 먹고 사는 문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마음 뺏기고 살잖아요. 이 성찬에 참석하시면 기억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한테 그 문제, 인생의 문제 해결해 줄 수 있잖아. 병도 고쳐주기도 하고 먹을 거 필요할 땐 주기도 하고 내가 너희들 인생 문제를 해결하기도 해줘. 그러나 그래봤자 또 죽잖아. 너희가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될 건 영원한 생명이다. 근데 내가 그것 때문에 온 거야. 지금 그 말씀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만나 사건까지 말씀을 하시면서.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지금 그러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은 사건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한 거예요. 그 방법이 뭐죠? 우리에게 사망을 준 죄값을 대신 지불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거라고요. 오늘 우리는 그걸 기념합니다. 이 떡과 잔을 나누시면서 주님, 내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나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거 감사합니다는 기념하면서 이 예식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6장 54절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우리가 부활하는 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날을 사모하시면서 이 예식에 참여하시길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로마서 5장 10절에 보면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만이 아니라 또 한 가지 놀라운 일을 이루셨어요. 그게 뭐냐니까 로마서 5장 10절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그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이루신 것 가운데 하나가 영생만 준 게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에베소 2장 16절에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그랬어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놨다 그랬죠. 죄가 들어오면서 분열이 됐죠. 분리가 된 것처럼 이제 하나님과 교제가 끊겨버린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거죠. 그걸 히브리서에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을 열어놓으셨다, 그렇게 설명을 해요.
골로새서 1장 20절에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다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22절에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 예식에 참여하시면서 우리가 뭘 기억하고 기념해야 됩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영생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 그래서 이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길을 열어놨는데, 은혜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놨는데 여러분들이 마당만 받고 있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체험하고 사는 성도가 되셔야 되는 겁니다. 이미 우리가 이걸 체험하고 삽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구원을 받았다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젠 주님과 교제 생활이 시작됐다 그 말이에요. 그걸 우리는 신앙생활이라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얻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르죠. 이 세상은 정말 낙이 없어요. 정말 척박해요. 살벌해요. 너무 이기적이잖아요. 우리 사회를 내다볼 때 우리 가정 속에서부터 어디를 봐도 여유가 없잖아요. 관용이 없잖아요. 그 이기주의에 빠져서 서로 시기하고 미워하고 견제하고, 그것 때문에 정말 빼앗긴 사람들은 분노가 가득 차 있고, 40, 50대가 넘어간 분들 낙이 없잖아요. 오늘도 지금 고속도로가 가득가득 차 있어요. 꽃 구경 간다고. 낙이 없어요, 낙이. 그런 거 보는 게 낙이에요. 가서 마시고 먹고 놀다 오는 거죠. 근데 만족을 주냐고요. 그래서 또 가요. 또 가야 돼, 또 가야 돼. 노세노세 젊은 노세가 그냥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요. 낙이 없는 거예요. 허무하잖아요, 인생이요. 살아보니까. 여기 50대 이상 된 분들 인생 허무하잖아요. 정말 죽어라고 살고 정말 죽어라고 자식들 키워나는데 무슨 낙이 있어요, 여러분에게. 남는 건 병만 남았고, 그죠? 죽어라고 자식들 키워나고 나면 남는 게 뭐가 있어요? 경제적인 빈국만 남아있고.
무슨 낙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기를 쓰는 거예요. 죽기 전에 뭐 한번 좀 즐거움을 맛보려고. 그러나 거기 낙이 있더냐고요. 젊은 세대는 낙이 있어요? 소망이 있어요? 금수저, 흑수적을 해가지고 은수적을 해가지고 낙이 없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좀 절망이에요. 자, 그저께 목사님 한 분 만났는데 자기 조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명문대 법대 나와갖고 로스쿨 나와가지고 우리나라 그래도 괜찮은 로펌 회사에 취직이 된 변호사라고요. 새벽 1시에 들어온대요. 근데 월급 300만 원 받는데. 그렇게 죽어라 공부해가지고 누구나 다 부러워할 만한 사람이 되는데 월급 300만 원 받으면서 새벽 1시까지 죽어라고 일한다. 근데 그건 아주 해피한 케이스래요. 사법연수원 나와가지고 변호사 된데도 직장을 못 잡아가지고 그냥 부동산 등기하는 거 몇 건이라도 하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래, 법무사들은 우리 왜 밥그릇까지 너희들이 가져가냐 뭐로 난리고, 지금 요즘 뭐 의사가 그러면 편해요? 젊은이들이 정말 꿈꾸던 뭐 의사 변호사 돼도요 희망이 없어요. 그 들어가는 길이 얼마나 험난한데 들어가도 별거 없다고요. 절망이죠. 무슨 낙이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근데 우리가 매일매일 삶 속에서 가정에서는 부부간의 갈등, 자식 간의 갈등, 또 회사에 가면 스트레스, 뭐 살 맛이 뭐가 있으세요, 여러분? 살 맛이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 안에서 기도할 때 위로가 있고 눈물이 있고 감동이 있고 예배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있잖아요. 삶의 여유도 있죠. 정말 절망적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고는 주님과 교제하는 그것 때문에 오는 이 신앙생활 때문에 오는 그 여유로움, 어느 때는 담대함, 어느 때는 위로하심, 어느 때는 소망, 어느 때는 정말 가진 것 없는데도 감사할 수 있고, 어느 때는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내 속에서부터 나오는 정말 주님과 교제 속에서 오는 그 기쁨들. 여러분 이미 맛보신 거 아니에요? 이것처럼 귀한 게 세상에 어디 있냐고요. 이 주님이 우리를 화목했다, 하나님과 화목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건요, 이거 없으면 어떻게 살 뻔했어요? 여러분 어쩌면 나는 그래요. 정말 내가 신앙생활이라는 게 없었다면, 주님과 교제하는 이 삶이 없었다면, 인생 너무 척박할 것 같아요. 너무 허무할 것 같아요.
저도 나이가 드니까 그게 오더라니까. 이 갱년기가 와요. 언제 운전하고 가다 가만히 처량해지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믿어지세요? 뭐 괜히 그냥 서글퍼지기도 하고. 근데 만약 주님이 없었다면 그게 그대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아, 그러다가도 또, 아, 주님 감사해요. 참, 나 같은 게 오늘도 이렇게 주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참 세상 살맛 안 나는데 그래도 의미가 있고 인생에. 이해가 좀 되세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케 하셨다는 이것처럼 놀라운 축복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매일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그 삶에서 누려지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모르잖아요. 이걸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성만찬을 참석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데 내 발목을 잡고 있는 게 뭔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간에 막힌 담을 다 허물었는데 아직도 뭔가 남아서 주님과 친밀함을 누리지 못한다면 예식을 참여하시면서 주님, 내가 주님께 더 깊이 갈 수 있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분노 때문에, 상처 때문에, 누구를 미워하는 미움 때문에, 원망 때문에, 내 속에 있는 그런 상처들로 인해서 은혜 보좌 앞에 더 깊이 가지 못한다면 주님, 내가 이 예식에 참여할 때 성령 하나님 은혜 주셔서 그런 게 제거되게 해주세요. 그걸 극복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 뭐라고 그랬죠? 마지막 26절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이 성만찬을 참석하면서 우리가 이걸 기념할 때 중요한 게 뭐죠? 이걸 전하는 거예요. 뭘? 영생과 하나님과 교제하고 사는 이 삶의 축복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방황하고 있잖아요. 인생을 참 허무하게 살고 있잖아요. 낙이 없어서 엉뚱한 데다 낙을 걸고 몸부림치고 살고 있잖아요. 인생의 그 질곡 속에서 정말 피눈물을 흘리면서 탄식하면서 발버둥 치고 있잖아요. 정말 결혼 생활하면서도 부부가 있음에도 외로워서 진정한 대화가 되지 않아서 외로움 속에서 인생에 방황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우리 주변에 많잖아요. 그들에게 가서 우리 인생의 소망 되신 예수 전하셔야 돼요.
이거 나누셔야죠. 우리만 이렇게 누리고 살면 되겠습니까? 예수 때문에 누리는 이 소망, 이 은혜, 이 감사와 기쁨과 만족과 소망, 예수 때문에 누리는 게 너무 많은데 주변에 이거 몰라가지고 인생을 참 힘들게 살고 있잖아요. 찾아가셔서 알려주셔야 돼요. 야, 예수 믿어봐. 예수 믿어봐. 내 인생에 이랬는데 이래 지금. 예수 믿어봐. 너 거기 소망 있다. 너 예수 믿어봐. 너 그거 극복할 수 있다. 예수 믿어봐. 네 마음에 평안이 있어. 예수 믿어봐. 너 불만하고 사는데 만족이 있다. 예수 전하라는 거예요. 예식에 참여할 때마다 기억하면서 이거 전하라는 거죠. 오늘 예배 마친 다음에 여러분들 주보에 드린 태신자 작정서가 있어요. 전하셔야 돼요. 결단은 여러분의 몫이 아니에요. 그가 전했더니 아, 나도 예수 믿고 정말 교회 다니니까 이것까지는 여러분 몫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뭐만 해야 돼요? 전하기만 하면 돼요. 예수를 전하시면 돼요. 이 소망 되신 예수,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 이분 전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잖아요. 그래서 금년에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 예수 전할 사람 3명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 하나님 앞에 올려놓고 내가 12주 동안 기도하면서 그분을 찾아가고 전해보겠습니다. 초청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3분 적는 거니까 예배 마치신 다음에 시간 드릴 테니까 적으시고요. 이 성찬의 의미가 이거다 꼭 기억하시면서 함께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잠깐 기도.